안녕하세요 여러분, 109모빌리티 대리 김노빈입니다. 오늘은 이전에 올라갔던 영상에 이어서 모토벨로 전동스쿠터 A21 조립이 끝났잖아요. 바로 검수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랑 같이 가시죠. 검수를 하려면 먼저 전원을 켜줘야 돼요. 전원을 켜려면은 여기 요 키가 필요한데 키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일반 키가 있고 이렇게 스마트 키가 있어요. 두 가지 다 작동하는지 확인을 해볼 건데, 먼저 일반 키를 넣고 오른쪽으로 돌려주면 이렇게 화면이 켜지는 게 보이실 거예요. 일반 키로는 전원이 켜지는 걸 확인을 했고요. 근데 일반 키가 기능이 하나 더 있어요. 오른쪽으로 돌리면 전원이 켜지잖아요. 얘를 왼쪽으로 돌리면은 딸깍하는 소리가 나면서 안장이 열립니다. 안장을 열면 안에 배터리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이 배터리를 분리가 가능하다는 거 여러분들 봐주시면 되고요. 다시 한번 전원을 켜볼게요. 일반 키 전원 켜는 거 작동하고요. 그 다음에 스마트 키는 보시면은 버튼이 네 가지가 있어요. 이 네 개 중에서 오른쪽 아래에 있는 이 번개 모양의 버튼이 전원을 켜주는 버튼이에요. 이 번개 모양 버튼을 한 번 누르는 게 아니라 한 번, 두 번, 두 번째 전원이 켜진다 보시면 됩니다. 전원이 켜지고 전원을 끄실 때는 이 위에 있는 두 가지 자물쇠 잠금 버튼과 자물쇠 해제 버튼이 있는데, 자물쇠 해제 버튼이 전원을 꺼주는 버튼입니다. 이런 식으로. 자물쇠 잠금 버튼은 이제 도난 방지 시스템을 켜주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도난 방지가 돼 있을 때 제품을 가지고 움직이려고 하면은 이렇게 경보가 한번 울려주고요. 또 다시 한번 경보가 계속 울리면서 뒤에 모터가 잠겨요. 그래서 가지고 갈 수 없게끔 도난 방지 기능이 기본적으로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 벨 모양 버튼이 하나 더 있는데, 이 벨 모양 버튼은 그냥 저희가 주차장에다가 차를 세워놨을 때 차 어디 있는지 찾으려고 경보 울리잖아요. 그 기능이라고 보시면 돼요. 일단 스마트 키랑 일반 키 작동하는 거 다 확인했고요. 전원을 켜고 나서 제품 라이트라든가 다 잘 나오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전원을 켜게 되면은 여기 화면이 켜지는데, 여기서 이 밑에 있는 초록 색깔 4칸, 이게 배터리 칸수고요. 그리고 여기 밑에는 주행거리가 나와요. 그리고 여기는 지금 모드가 1단인지 2단인지 3단인지, 그러니까 속도를 조정해 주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요 가운데 P, 요 P는 파킹 모드인데, 이 파킹 모드는 걸려 있으면은 스로틀을 아무리 당겨도, 스로틀을 아무리 당겨도 모터가 안 돌아요. 이 파킹 모드는 어떻게 푸냐? 좌측 우측 상관없이 브레이크 레버를 한 번만 잡았다가 떼주면 이렇게 파킹 모드가 풀리면서 레디라고 들어옵니다. 이 상태에서는 잠깐만 스로틀 한번 당겨 볼게요. 1단부터.
자, 모드 1부터 스로틀 쫙 당겼을 때 뒷바퀴가 살살살 도는 게 보이실 거예요. N 버튼을 눌러서 모드 2로 가면은 좀 더 빠르게 돌아요. 그리고 한 번 더 마지막 3단까지 가면은 최고 속도로 돌아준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스로틀 작동하는 거 확인했고 모드 1, 2, 3 적용되는 거 확인했습니다. 경적 한번 눌러볼 건데 경적이 굉장히 커요. 네, 전동 스쿠터이기 때문에 경적도 그냥 빵빵하게 달렸다고 보시면 됩니다. 경적은 여기 이 버튼 눌러주시면은 경적이 울려요. 그리고 이제 방향 지시등 바로 가볼 건데, 방향 지시등은 여기 경적 버튼 위에 스위치로 달려 있습니다. 한번 왼쪽부터 켜볼게요. 작동을 하면은 화면에도 내가 어느 쪽으로 켰는지 나오고요. 이렇게 왼쪽 오른쪽 화살표가 나와요. 그리고 띵띵거리는 소리가 납니다. 왼쪽 오른쪽 방향 지시등, 뒤쪽도 마찬가지로 왼쪽 그리고 오른쪽, 이렇게 방향 지시등이 작동을 합니다. 비상등 같은 경우에는 방향 지시등 스위치 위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이걸 눌러주면 화면에 화살표로 비상등 표시가 나오고요. 앞에서도 깜빡이고 이렇게 비상등까지 다 작동하는 걸 확인했어요. 방향지시등과 비상등 확인 끝났고요. 그 다음에 이제 라이트를 켜보도록 할 건데, 라이트 같은 경우에는 왼쪽이 아니라 오른쪽에 스로틀 달려있는 스위치 뭉치에 달려 있습니다. 아까 N 버튼은 뭔지 보여드렸고 모드 변경하는 거 보여드렸고, 라이트는 이 스위치를 이렇게 끝까지 켜주시면 화면에도 나와요. 보시면 아예 꺼져 있는 경우, 그 다음에 자 미등 나오는 거, 그 다음에 아예 라이트까지 이렇게 화면에도 표시가 되고요. 자, 전조등 한번 켜보도록 할게요. 일단 먼저 미등. 자, 미등 켜져 있고 한 번 더 위치를 움직이면 라이트 앞에 굉장히 밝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두운 야간에 주행을 하시더라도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이제 후미등을 볼 건데 미등 스위치만 키더라도 이렇게 불이 들어오게 됩니다. 브레이크를 잡으면 이렇게 깜빡이는 브레이크 등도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어요. 다음으로 상향등이랑 하향등 스위치를 한번 테스트를 해볼 건데, 먼저 라이트를 끝까지 다 킨 상태에서 이 버튼을 위로 올려주면은 상향등이 켜진다고 보시면 돼요. 라이트를 킨 상태에서 지금 상향등을 켜지 않은 상태고 상향등 스위치를 올리면 이렇게 굉장히 밝아집니다. 이런 식으로 상향등도 사용이 가능하다고 여러분들 봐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오른쪽에 있는 스위치 뭉치에 이 두 가지 버튼만 보면 되는데, 보시면 여기 파스라고 되어 있는 버튼이 있어요. 이 버튼이 뭐냐면 이 파스 버튼을 한 번 누르면 파스 모드 기능이 활성화가 돼요.
한 번 더 누르면은 그 기능이 꺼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이 버튼은 사실 사용할 일이 없어요. 이 전동 스쿠터는 이 파스 모드를 쓸 일이 없다고 보시면 돼요. 왜냐면 너무 무겁기 때문에 페달을 밟아서 가는 건 좀 불가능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버튼은 아마 안 쓰실 거고, 요 옆에는 요 ARS 버튼이 되게 요긴하게 쓰이는데 요 ARS 버튼 한번 눌러볼게요. 누르면 방금 들으셨나요? 대사가 안녕하세요, 모토벨로 스마트 진단을 시작합니다. 요 멘트가 어떤 걸 뜻하냐면, 지금은 이 제품이 새 제품이기 때문에 멀쩡한 상태라서 뒤에 아무런 말이 안 붙지만, 만약에 스로틀을 당겼는데 스로틀 작동을 안 한다, 그런 한번 문제가 생겼다고 쳤을 때 ARS 버튼을 누르면은 안녕하세요, 모토벨로 자가진단 서비스를 시작합니다. 스로틀 레버에 문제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 기체가 지금 어떤 문제가 있는지를 이 ARS 버튼이 알려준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수리를 받으러 대리점으로 갔을 때 말씀을 해주시면 돼요. 아, 제가 ARS 버튼 눌러봤는데 스로틀 레버에 문제가 있다고 뜨더라고요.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은 좀 더 빠르게 여러분들이 조치를 받으실 수 있을 거고, 지금 어떤 문제가 있는지 여러분들도 알 수 있다고, 그런 기능이 있다고 봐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모토벨로의 전동 스쿠터 A21 검수를 진행해 봤는데 기본적으로 작동하는 법들을 같이 알려드렸어요. 그래서 이 제품을 받으신 분들 조립하신 다음에 이런 식으로 잘 작동하는지, 이 제품이 정상적으로 작동하는지 확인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모토벨로 전동 스쿠터 A21 간단하게 제품 소개해드리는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